고전수필과 극은 단독 지문으로 출제되지는 않으나 나올 가능성이 꽤 높다. 묶이면 현대시 2개, 고전시가 2개 하고 같이 묶일 거다. 작품이 여러 개가 있는데 맨 마지막에 가시, 누가 봐도 시야, 나, 누가 봐도 시야, 다 엄청 길어. 그러면 아, 얘 고전수필일 가능성이 높겠다. 그러면 시간이 걸리다 뿐이지 쉽게 받아들이자. 그렇게 어려울 내용은 없다. 고전수필, 예로부터 전해져 오는 수필, 당연하죠. 개화기 이전의 수필, 언제? 갑오개혁 이전에. 고전수필의 발달, 고려시대에는 구전되던 이야기의 채록자, 기록한 사람의 주관적 견해가 덧붙여지면서 수필의 성격을 띤 패관문학이 발달했다. 조선 전기에서는 설화, 전기, 야담, 시화, 견문일기, 신변잡기 등 내용과 형태가 다양해지고 영역별로 분화되었다. 조선 후기에는 양난, 임진왜란, 병자호란을 겪으며 개인적 체험과 역사적 사실에 대해 기록해야 할 거를 느끼게 되고 개인적 체험, 역사적 사실, 작가층이 확대되었고 한글로 쓰여진 애들이 많이 창작이 되었다. 고전수필의 갈래, 한문수필과 한글수필이 있고요. 한문수필에는 요거 정도는 좀 외워주셔야 되겠네. 문학작품을 봤는데 뭐뭐문, 뭐뭐설, 뭐뭐서, 뭐뭐기 이런 말이 나오면 수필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라고. 특히 여기에서는 설, 기 정도만 많이 보고 나머지는 그렇게 만날 일이 없을 거다. 한글 수필이 또 있다네요. 주로 조선 후기, 서간, 편지, 일기, 기행문, 궁중수필, 제문, 제사 지내면서 쓰는 글, 야담 등이 있습니다. 설기, 얘가 자주 나오게 될 거다. 경설, 거울에 관련된 설, 거울경자예요. 주옹설, 배 타는 늙은이 이야기. 어떤 사물이나 대상을 이치에 따라 해석하고 옳고 그름을 밝히면서 글쓴이의 의견을 서술하는 한문수필. 보통 설은 2단 구성이다. 이렇게 끊겨서 앞에 1단, 글쓴이의 의견 2단. 기, 어떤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기록했다. 사물의 이치를 풀이하고 의견을 덧붙인다. 접과기, 나무에 이렇게 접붙이는, 배나무에 접붙이면서 깨달은 점. 통곡헌기. 어떤 사람이 동생이 집을 지었는데 그 집 이름이 통곡헌이야. 통곡하는 집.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 일기나 기행문, 궁중수필, 얘네들은 뭐 크게 보실 일은 없을 것이다. 그나마 여기에서 보자라고 하면은 한중록 정도는 나중에 볼 일이 있을 것이다. 제문, 죽은 사람을 추모하는 내용을 담은 글, 서사, 본사, 결사 세 부분. 유씨 부인의 조침문은 거의 필수작품. 혼자 사는 과부가 바늘이 부러져서 그걸 슬퍼하면서 바늘을 사람 취급하면서 제문, 죽은 걸 애도하는 글을 쓴 것들. 밑에 희곡, 무대 상연을 전제로 한 연극의 대본으로 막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희곡의 특징, 무대 상연을 위한 것이다. 시공간 등장인물 수에 제약이 있다. 연극 무대에 200명 올라올 수 없잖아. 인물의 대사와 행동으로 전개되며 갈등과 대립이 있다. 물론 갈등과 대립이 없는 부조리극 이런 애들이 있어. 사건을 현재형으로 표현한다. 눈앞에서 일어나는 듯한 효과를 줍니다. 옆에 하나 또 꼽사리처럼 나와 있죠? 소설은 발단전개 위기 절정 결말. 하지만 희곡은 발단전개 절정 하강 대단원. 발단전개 절정 하강 대단원. 희곡의 구성요소 세 가지죠? 해설, 대사, 지시문. 이 중에서는 방백 시험에 잘 나오고요. 지시문 나머지 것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이따가 읽을 시간 드릴 거예요. 시나리오의 개념, 영화나 드라마 제작을 목적으로 쓴 대본, 영화, 드라마. 시나리오의 특징, 장면을 기본 단위로 합니다. 그러면 빨리 생각해야지. 앞에 나와 있었던 희곡은 뭐가 기본 단위였어? 막, 장이 기본 단위였지. 기억이 퍼뜩 나지 않으면 빨리 옆에다 써야지. CF. 희곡은 막, 장. 얘가 기본 단위였었는데 얘는 장면, 씬 넘버, 밑에 나와 있는 S# 요렇게 쓰는 것들. 카메라 촬영을 위한 특수 용어가 사용된다. 대사와 행동을 통해 사건이 전개된다. 비슷하네, 희곡이랑. 하지만 얘는 제약을 거의 받지 않는다. 희곡과의 차이점이니까 요거 중요한 포인트지.
시나리오의 구성 요소는 해설, 대사, 지시문, 장면 번호. 오, 장면 번호가 하나 더 붙는구나. 요렇게 체크해 놓는 거지. 여러 가지 개념이 나오면 자꾸 앞에 배웠던 거랑 비교하면서 비슷한 점, 차이점 외워놓는 게 사실은 제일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밑에 나와 있는 시나리오 용어는 전부 다 외워놓으시는 거고요. 대놓고 말씀을 드리면 중학교 때처럼 시나리오 용어 요렇게 들어가는 부분에 얘네들 빈칸 채워놓고 빈칸 채우세요 라는 문제는 더 이상 고등학교 올라가면 없을 거예요. 대신에 얘네들 몽타주 기법을 활용하여 어쩌고 저쩌고 효과를 누리고 있다. 여기에서 fade in, fade out을 써서 다음 장면과 이어지게 한다. 뭐 그런 식으로 말이 나올 거야. 그래서 얘네들 용어에 대한 개념은 꼭 확인해 두시라. 내신 시험이라고 <laughs> 하면 몽타주, 이펙트, 내레이션 이러한 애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 애들이다. 하지만 수능 모의고사에 관련돼서는 그닥 그렇지가 않다. 희곡 시나리오 소설의 비교, 얘네들은 뭐 딱히 설명할 건 없고, 하지만 얘네들도 역시 중요하기 때문에 꼭 외워두셔야 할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 양쪽에 옆에 꼼꼼히 읽고 1, 2, 3, 4, 5, 6, 7, 8, 9 9문제 푸시는데 5분 드릴 거예요. 시작! 고전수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번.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 새롭게 아니야. 새롭게 등장하지 않았어. 왜? 고전수필은 고려시대부터 쓰여져 왔으니까. 밑에 2번. 원희 아버지께 당신이 늘 나더러 이르기를 둘이 머리가 새도록 함께 죽자 하시더니 어찌 나를 두고 먼저 당신이 가시는고. 남편이 죽었니. 나는 꿈에 당신을 보려 믿고 있으니 몰래 찾아와 보시오. 그지 없어서 이만 적습니다. 라면서 뭐라고요? 글의 종류는 서간문. 편지글이라고 해도 됩니다. 3번. 희곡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거짓말 하나 있죠? 2번. 시 공간의 제약이 크지. 4번. 대사의 유형을 쓰시오. 관객에게 들리지만 다른 인물에겐 들리지 않는다. 뭐예요? 방백. 한 인물이 상대 얘기 없이 혼자서 이야기합니다. 독백. 서로 주고받습니다. 대화. 다음 페이지.
지금까지의 갈등과 대립이 사라지고 모든 사건이 해결되고 주인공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제일 끝부분이니까 발단전개 절정, 하강, 대단원 중에서 대단원에 해당되는 부분이겠지. 6번 시나리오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 누구예요? 막이죠. 이 막은 누구 거야? 시나리오가 아니라 희곡에 해당되는 얘기죠. 7번 시나리오 용어. 따로따로 촬영한 걸 떼어내서 편집하는 것. 사건의 진행을 축약시켜 보입니다. 몽타주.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스포츠 영화 같은 데서 막 훈련하는 장면. 웨이트 트레이닝 한 3초, 2초. 그 다음에 또 뭐 무슨 훈련, 뭐 축구 경기면 뭐 패스 훈련 2초, 뭐 2초, 뭐 2초 이런 식의 짧게 짧게 붙이는 것들. 8번 한 화면이 끝나기 전에 다른 화면이 겹치면서 슝슝슝슝 사라지는 건 뭐예요? 화면이 겹칩니다. 오버랩이죠. OL. 오버랩. 9번 시나리오와 소설의 공통점은 2번 대립과 갈등을 본질로 한다. 역시 제일 재밌는 구경은 싸움 구경. 그렇지. 너무 신나지 않아? 아니야. 아, 별로야. 그냥 싸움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난 평화주의자니까. 1단 정지.